뭐냐? 아니 나 겐지 죽이려는 게 아니었는데.
사대사.
트위치랑
아프리카티비하고 헬렌은 유튜브와 페이스북으로 오시게. 반갑네.
어, 깜짝아.
왜? 반갑네.
너무 나가지 말았으면 하는데.
어, 좀 뒤로 들어와요. 그, 저기, 누구지? 로드랑.
나 힐을
얘네 팀부에 없는데.
힐이 안 들어가니까. 힐이 없다고요?
그냥 혼잣말 한 거야.
말을 해도 메아리가 되돌아올 뿐이다. 너무 슬프다.
그렇구나. 맞아.
상공 떴, 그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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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오른쪽에 상황 팔아.
라인, 라인.
뭐야! 이번엔
로드 들어왔어요. 거점 로드.
잡았다!
아, 힐러, 아!
안 돼, 안 돼.
망치나가신다!
동시 처치.
개 좋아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야! 아! 실화냐! 아, 메르시가 살렸다!
한번 빠져주세요. 한번 빠져요, 빠져요.
자기 주장이 세서 여기는 올림픽이라고 생각하고 있어.
아, 진짜 너무 웃겨. 좋다, 좋다. 저분 덕분에 즐겨 할 수 있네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라인 따라가, 라인 따라가자.
다들 모이게. 다들 모이게.
라인 따라가. 왜 다 일로 안 와요?
가고 있다리.
야, 여기 개 많다. 잠깐만.
여기 개만 맞아요, 진짜.
영웅은
예.
와우! 악메르티 정말 좋구만.
나 궁 있는데 언제 쓸까?
라인 개피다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라인 개피다.
잘라주세요.
라인 개피다. 나이스.
아, 씨발, 진짜. 아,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네.
네, 재밌는데 너무 좋아.
안 아플까? 왜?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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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아!
라인 살려줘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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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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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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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 돼, 라인 주면 안 돼.
빨대 꽂았어, 빨대 꽂았어. 거점 먹었어요.
아, 감사하게. 내 뒤로 오게라. 두려워 말게. 내가 그대의 방패라네.
오, 졌다리. 예.
망치나가신다.
아무도 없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존나 재밌어, 씨발.
야, 다 살렸다. 이 차전 도리.
나 부활 땄어요, 부활.
너 어디냐?
조심.
밥.
아, 너무 많다. 아, 너무 많다. 너무 많다. <laughs>
진짜 재밌는데? 개 좋아. 계속 해주세요.
정면.
알겠네. 라인들을 브리핑 해주지.
힘드실 것 같은데.
괜찮아. 안 아파.
아, 죽었어.
뭐 안 아파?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치료 좀 주게. 치료가 필요하네. 치료가 필요하네.
보자, 솔저, 솔저 heal pack, 솔저 heal pack 좀 보자.
아, 치료가 필요하네. 내 앞이야.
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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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파라 잘라줘, 파라.
아, 뚝배기 깨졌다. 내가 로고부터 따고 하겠네. 거점 점령하게. 잡았다. 메르시부터, 메르시부터, 메르시부터. 잡았다. 잡았다. 넌 내 상대 안 된다, 이놈아. 어디서 하늘을 팔고 있나?